오, 막 다가오고 있어. <laughs> 아니야, 너무 왔잖아. 야, 네 얼굴 하나도 안 나와. 이게 뭐야? 아이고, 롤랜드 나가고 싶은데 비가 와요. 근데 쟤는 나갔어. 봐봐. 짱비! 아, 이 젖은 거 신어야 돼? 이, 축축해. 으, 축축해. 짱비! 야, 비 오는데. 밖에 너무 좋아. 장비 마당이 좋으면 마당에서 살아. 누난 들어갈 거야. 장비야. 장비야. 어, 쟤 누구야? 룰! 나왔네. 비 오는데. 그냥 나와버렸네. 얘는 그냥, 아이고, 이뻐해주세요. 이뻐해주세요. 찐찐이. 자, 여긴 누가 있나? 저기 보이시나요? 숨었다? 보였다. 에이사! 거기서 뭐해? 비 오는데. 비와 비, 얘들아. 비 온다고. 비 다 맞고 뭐 하는 거야, 너네. 찐찐이다! <clears throat> 찐찐! 어, 찐찐! 거기 앉아도 돼? 너 엉덩이 다 젖어! 엄마가 털을 이상하게 잘라놨어, 그지? 아, 야! 언니한테 튀었어. 젖는 거 싫잖아. 들어가자. 가자! <laughs> 돌만 밟는 거 보이세요? 아이고, 삐져나갔다. <laughs> 아이고, 왜, 왜, 왜? 아이고, 아이고, 요요요요요. 너 축축해. <laughs> 찐찐아, 궁디팡팡. 오구, 오, 그랬어. 그랬어. 굳이 돌 밟고 오는가 봐.